갓바위로 81길을 찍으시고 쭉 오시다 보면 약사암 빠지는 길이 있습니다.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. 약사암 쪽으로 왼쪽 좌회전 하시면 됩니다. 약사암 쪽으로 최대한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길이 꼬불꼬불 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눈만 오지 않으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길입니다. 여기는 팔공산 약사암 주차장인데요. 따로 그 내비가 없고 팔공산 81길 찍어 가지고 그 약사암 이정표를 통해서 올라올 수 있는 최대한을 올라오셔야 됩니다. 주말에는 바로 여기가 찹니다. 그래서 일찍 나서셔야 되고 겨울에 눈비 올 때는 올라올 수가 없습니다. 제3호, 이곳은 우리나라 명산인 팔공산입니다. 이게 또 하나의 이정표가 될 수 있습니다. 시작 고도가 630 정도 됩니다. 한 5분 올라오시면 데크길이 나오고 바로 위에 약사암이 보입니다. 팔공산 관봉 약사암입니다. 저 위쪽에 이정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관봉 선본사가 있습니다. 관봉으로 가야 되겠죠.
자, 갓바위입니다. 1.1km입니다. 정말 최단 코스입니다. 미끄럽지 않게 돌 계단으로 오르는 길을 잘 마련해 놨습니다. 대단히 가파르긴 하지만 거리가 짧기 때문에 그렇게 힘들지는 않습니다. 아주 짧은 구간이기는 하지만 설악산 봉정암 해탈고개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. 갓바위가 가까워지면서 거대한 암봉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관봉 0.5km, 선본산은 0.65km, 관봉을 향해서 가겠습니다. 크게 위험하진 않지만 그래도 등산화를 신고 오실 것을 권장합니다. 불경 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습니다. 노약자분 혼자서 오르기에는 그래도 만만치는 않습니다. 등산하는 분들에게는 이거 일도 아니지만은 그래도 일반인들에게는 거리만 짧지 아주 만만하고 그러지는 않습니다. 자, 관봉 다 왔습니다. 약사암에서 0.45라고 하는데 중간에 뭐 0.5 이런 거 있는데요. 약사암에서 이곳까지는 1.1km가 맞습니다. 드디어 정상에 다 왔습니다. 해발 고도는 840입니다. 이쪽이 그 대구 갓바위에서 올라오는 길입니다. 약사암 거쳐서 이곳까지 주차장에서 오는데 45분 걸렸습니다. 빠르게 오시는 분은 30분 이내로도 오실 수 있는 곳입니다.